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, 날이 밝았고요. 삶의 외침 백삼십이 일째입니다. 네, 오늘 목소리가 좀 잠깁니다. 목이 영 좋지가 않네요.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다시 카메라 대고 계속 계속 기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할 수 있다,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힘차게 뻗어나가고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말입니다. 이런 삶이 계속 계속 이어지고 이런 기-, 좋은 기운들을 저에게 오게끔 만들고 그러다 보면 반드시 경제적 자유도 이룰 수 있습니다. 나는 할 수 있는 마음가짐과 그걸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걸 항상 저에게 인식하고 새기고 하다 보면 반드시 그게 이루어질 것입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또 만나요. 안녕.